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랑 같이 살래? 라는 좀 애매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오늘은 창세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다. 이집트로 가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살라고 한 땅에서 살아라. 내가 이 땅에서 살아야 내가 너를 보살피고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아멘. 우리 이 말씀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마다 저는 꼭 보는 프로가 있습니다. 자연인. 그냥 저녁에 어디를 틀어도 자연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게 됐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남자들의 로망. 아, 나도 자연에 가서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자연을 벗삼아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니까 현실은 그렇지 않다고 하네요. 할 일이 어마무시하다고 합니다. 한 끼 먹으면 또 그 다음 끼를 걱정해야 되고요. 그 다음 끼를 준비할 때는 무진장 많이 노력하고 수렵 채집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제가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스불 켜고 라면 끓여 먹는 게 편하죠. 저는 고향이 시골입니다. 남사라는 시골인데 남사에 살 때 도시에 살고 싶었어요. 그렇게 도시를 가면 좋을 수가 없었어요. 밤에 저렇게 불이 휘황찬란할 때 저희 동네는 깜깜한데 저기는 와, 낮에도 밤에도 낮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너무 좋아했습니다. 특히 분당 서현역 근처나 광교 신도시에 살고 싶었는데 새로 지은 건물들만 봐도 너무 좋았습니다. 외국에 여행 온 느낌이었었어요. 사람들도 이쁘고 깔끔해 보였어요. 근데 막상 이사가면 몇 달 행복하다고 그리고 또 금방 공허해진다고 다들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뭘까요? 중요한 거는 그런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내가 살아야 할 곳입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비싼 동네에 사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동네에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곳이 중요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이삭인데요. 이삭은 세 번이나 우물을 양보한 사람입니다. 사막에서 우물은요, 기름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 수돗물 틀으면 물이 콸콸 나오니까 물이 귀한지 모르시겠죠? 사막은 물이 귀한 곳이에요. 기름보다 더 귀하다니까요. 여러분, 기름 1리터에 얼마인 줄 아시죠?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우물이 터진다. 오늘 말씀의 중심 내용입니다. 이삭은 세 번이나 우물을 사람들에게 양보합니다. 지금부터 창세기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는 부자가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삭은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아브라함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질투를 한 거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때에 판 우물을 다 메웠습니다. 이유는 이삭이 부자가 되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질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동네의 대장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말하였습니다. 우리에게서 떠나가시오. 이제 당신은 우리보다 훨씬 강하오. 사람들이 이래요. 원래 잘 되면 질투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나랑 레벨이 안 맞아서 떠나라고 하는 겁니다. 이삭은 그곳을 떠납니다. 그랄 평원에다가 장막을 치고서 거기서 자리를 잡고 살았습니다. 대단하죠? 이삭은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을 다시 파기 시작합니다. 자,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이삭은 그랄 평지로 떠나서 다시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금방 우물이 나오나요? 그거 쉽지 않아요. 근데 이삭은 그냥 그 어렵게 팠던 우물을 양보하고 다시 우물을 판 겁니다. 이 우물을 팠더니 우물이 터졌습니다. 이삭의 종들이 그랄 평원에서 우물을 파다가 물이 솟아나는 샘줄기를 찾아냈다. 샘이 터지는 바람에 그랄 지방 목자들이 또 그 샘줄기를 자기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이삭의 목자들과 다투었다. 내가 팠어, 우리 거야. 막 우기는 거예요. 아닌데, 그죠? 원래 사람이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삭은 싸우지 않고, 충분히 싸워서 이길 수 있었는데 싸우지 않고 현자라서, 현인이라서 떠납니다. 그래, 니네 가져. 그래, 가져. 그리고 또 떠나요. 막막하겠죠. 힘들겠죠. 그래도 이삭은 꾹 참고 떠납니다. 그리고 또 우물을 팝니다. 근데 또 터졌어요, 우물이. 이럴 수가 없는데 또 터졌습니다. 그랄 지방 목자들이 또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또 떠납니다. 대단하죠. 이쯤 되면은 바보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또 우물을 팠습니다. 근데 또 터졌습니다. 아, 그때는 아무도 시비를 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주께서 우리가 살 곳을 넓히셨으니 여기서 우리가 번성하게 되었다 하면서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였습니다. 나중에 사람들이 이렇게 세 번이나 우물이 터지는 것을 보고 이삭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이삭에게 시비를 걸었던 사람들조차 마음속으로 이삭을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삭이 가는 곳마다 대박. 이유는 장소가 아니라 임마누엘의 하나님, 복의 근원 되시는 주님이 이삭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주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로 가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살라고 한 땅에서 살아라. 오늘 말씀입니다.
이집트는요, 어디죠? 이집트는 당시에 초호화 도시예요. 이집트는 당시에 미국 뉴욕과 같은 곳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서울과 같은 곳이에요. 근데 너의 생각으로 가지 말고 하나님이 살라고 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 말에 순종함으로써 이삭은 복을 받았습니다. 부자가 되었고요. 우물을 세 번이나 양보했지만 그 우물이 다 터지는 대박의 신화를 일구어냈습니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어디 계시든 간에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주님과 함께할 때 복이 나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